지금 호바스는 제자를 찾고 있다네. 그의 신임을 얻게 되면 그의 신성한 탑, 갈라바성의 마법사의 탑은 자네의 집이 될 수 있네.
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리뷰해보고 싶은 아재 슉슉 록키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고전 명작 게임은요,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바로 녹스라는 게임입니다. 아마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이시라면 어, 이 게임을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여태까지 게임들을 다 불운의 게임, 뭐 비운의 게임 이렇게 소개했는데요. 이 게임 또한 참 운이 없는 게임으로 그 꼽히는 명작입니다. 되도록이면 제가 했던 게임들을 소개하려다 보니까 계속 그런 게임들이 나오게 되네요. 어떤 게임인지 저와 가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거 절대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늘 좋은 정보와 게임 소식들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어, 게임을 늘 그래왔듯이 그래픽, 사운드, 스토리, 게임성, 비하인드 스토리 이렇게 다섯 가지 틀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얼른 가보시죠. 제발요. 녹스는 이에이 자회사인 웨스트우드 스튜디오에서 이천 년 일월 삼십일일 날 출시된 게임입니다. 삼 인칭 액션RPG 게임인데요. 멀티플레이와 또 여러가지 액션이 상당히 재밌게 만들어진 수작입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곳들이 많지만 저는 이제 오리진에서 정식 구입을 하여 리뷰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먼저 그래픽으로 가보시죠. 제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을 처음 접했을 때 가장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바로 그래픽이었습니다. 마법이나 스킬을 사용할 때 나오는 화려한 임팩트 있는 그런 효과들이나 부드러운 모션 및 움직임들, 설치 화면부터 오프닝까지 이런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항상 두근거리면서 행복하게 이 게임을 플레이했었는데요. 그 발매 당시 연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준수한 그래픽이었고 모자람 없는 화면에 나오는 것들로 인해서 상당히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다시피 어떤 시야를 표현하는 방법이 되게 신기한데요. 제가 보려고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돌리면 시야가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데요. 뭔가 현실감 있고 뭔가 괜찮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해야 할까요? 상당히 괜찮은 방식이었습니다.
녹스의 음악들은 커맨드 컨커 시리즈로 유명한 회사에서 제작하여 상당히 웅장하고 박진감이 넘칩니다.
아름답고 신비한 세계, 불안한 역사로 얼룩진 땅. 아주 오래전 남쪽의 인간들은 네크로맨서라 불리는 북녘 흑마술사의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었다.
설치 화면부터 엔딩까지 모든 음성이 한글로 되어 있다는 것이 너무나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다양한 스킬 효과음들이라든지 어떤 오브젝트들에 관한 그런 효과음들도 상당히 잘 구현되어 있어 몰입되기 정말 좋은 사운드였습니다. 그리고 이 한글 음성을 남기신 성우분들도 지금 봐도 상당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게임을 하면서 제가 집중을 도와줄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토리로는 잭이라는 평범한 이름과 그런 얼굴에 맞지 않게 역시 주인공이다 라는 걸 보여주듯이 엄청난 몸을 가지고 있는 청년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집에 가지고 있는 어떠한 큰 구슬 때문에 녹스라는 다른 차원의 세계로 오게 됩니다. 때마침 그 녹스라는 세계는 멸망의 위험을 가지고 있었고 다시 지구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녹스라는 세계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서 모험을 떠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한 내용일 수 있겠네요. 딱 봐도 스토리는 크게 좋은 점수를 주기에는 힘듭니다. 스토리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고 급조한 티가 조금 나는 그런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이유는 원래 이 게임은 멀티플레이만 하도록 이제 제작 중이었는데요. 싱글플레이도 급하게 추가가 되면서 퀄리티 면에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돌연변이 임프! 그렇지 않으면 머리를 날려버리겠다.
잠깐만, 제발요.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에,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여긴 도대체 어디죠?
아무데도 아니다. 구름만 빼고. 아무튼 나의 사랑스러운 줄리아노에서 아사까지라고 발로 차버리기 전에.
아, 아, 아!
어, 잠깐, 이게 뭐야?
그냥 티비인데요.
어, 이 티비는
스토리에 큰 비중을 두는 게임이 아니라면 어, 그런 게임에 있는 싱글플레이는 결국 멀티플레이를 하기 위한 그런 싱글플레이는 결국 튜토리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 역시 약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멀티플레이를 하기 전에 좀 더 다양한 스킬들과 움직임을 익힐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내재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만 이제 싱글플레이를 생각한다면 상당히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시작하면서 내가 처음에 선택하는 직업, 전사, 마법사, 소환술사 이 세 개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직업마다 시작 지점이 다르며 어느 지점까지는 스토리가 다르게 흘러갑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장소가 같아지기 때문에 똑같은 스토리를 흘러가는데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다르게 흘러가는 스토리가 상당히 좋았고요. 어떤 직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마을에 가면 적대시를 받거나 또 어떤 마을에 가면 협조를 받거나 하는 그런 설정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디아블로 투를 의식해 추후에 확장판 기념으로 던전을 탐험하는 솔로 퀘스트라는 것도 추가가 되었으며, 멀티로 넘어가게 되면 멀티플레이 피브이피, 그리고 서바이벌 모드, 그리고 깃발 뺏기, 그리고 축구 형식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 등 다양한 형식의 멀티플레이가 구비되어 있었고요. 이렇게 보면 확실히 멀티플레이에 집중을 한 게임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너무 경쟁에 집중한 멀티플레이다 보니까 디아블로 투같이 오랜 기간 레벨을 쌓아가면서 다양한 무기를 습득하면서 던전을 깨가는 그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명적으로 좀 짧을 수밖에 없던 그런 한계점이 있었고요. 아쉽게도 지금은 멀티플레이가 공식적으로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서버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개인이 하는 서버로 들어가서 멀티플레이를 즐겨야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즐기지 못했고요. 하여튼 이런 서비스도 지금 없다라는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죠.
Take it back.
그 비하인드 스토리로는 이 게임이 또 왜 불운의 게임이냐, 이 게임은 장차 육 년을 개발한 웨스트우드에서 진짜 야심차게 준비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성도적인 면은 절대 모자람 없는 그런 게임이었죠. 그리고 스토리를 제외한 뭐 그래픽, 사운드, 게임성에서는 상당히 훌륭한 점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좋은 징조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판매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저 또한 그 당시에는 친구들과 멀티를 미친듯이 하면서 하루하루 진짜 행복하게 이걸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은 스킬을, 연계 스킬을 발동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이 생각밖에 안 하고 살았던 것 같네요. 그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 말이죠. 예, 맞습니다. 바로 초초초초 대박, 초명작이라고 불리는 게임 블리자드의 디아블로 투가 유월달에 발매가 되는데요. 이 게임 덕분에 녹스는 한 방에 훅 가게 되고, 녹스는 디아블로 투를 의식한 확장팩을 내놓지만 역전하기에는 이미 늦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국 역사 속으로 녹스는 사라지게 되었죠. 역시 하늘의 태양은 하나뿐이었습니다.
Take it bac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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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지금 다운받아서 하기에도 부족함 없이 훌륭한 게임성을 보여주는 녹스. 풀 음성으로 자막 없이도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건 새삼 지금 느끼기에는 너무 신기했고요. 멀티플레이가 안돼서 좀 아쉽긴 했지만 싱글플레이로 가볍게 플레이하기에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요새 자꾸 고전 명작 게임이 불운의 게임 소개가 돼버리는 것 같아서 다음 게임이 또 어떤 게임이 나올지 제 스스로도 궁금하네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시면서 불편한 부분이나 아니면 부족한 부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때 바로 수정해서 고칠 수 있는 그런 항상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